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귀촌한 지 오월이면 딱 이 년 된 문경댁입니다. 제가 이렇게 고향에 돌아와서 생활할지는 정말 생각도 못했어요. 고향 떠나서 도시 생활의 편안함에 많이 젖어들어 있었거든요. 직장도 백화점 매니저 생활을 하다 보니까 쇼핑하는 것도 무지 좋아했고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려고 마음먹은 건 귀촌을 아직도 많이 망설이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음 해서입니다. 오늘은 처음 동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제가 귀촌하고 제일 크게 만족하고 너무 재밌고 뿌듯한 일이 있어서입니다. 궁금하시죠? 바로 제 프로필 사진에도 있는 장독대랍니다. <clears throat> 아파트에서는 꿈도 꾸지 못했던 집 된장이라는 거를 제가 직접 콩 삶고 메주 만들어서요, 장을 담궜습니다. 된장찌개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우리 남편 때문에요, 매번 어떤 된장을 구매해서 먹을까 참 저에게는 고민이었었거든요. 오늘은 지난 일월 말장을 담가 놓은 걸, 어, 제가 장가르기를 하는 날입니다. 오십 일 만에. 그래서 오늘 영상 재미있게, 어, 봐주시고요. 어, 그 된장 제가 가르려고 하는 거 그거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. 장독대로 갈게요. 우리 콩이도 소개할게요. <laughs> 콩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콩입니다. <laughs> 여기가 제 장독대입니다. 요게 이제 오십 일 된 장이고요. 요렇게 장꽃이 예쁘게 피었어요. 오늘 예쁘게 담아서 또 영상 또 소개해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